감정가 780만원짜리 남해 무인도 섬이 2억 3천만원에 낙찰이 되었답니다. 무려 30배 가격. 안녕하세요. 10분 경매입니다. 오늘은 다들 마음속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았던 꿈의 물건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무도 살지 않는 무인도 섬이 내 것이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 보셨을 텐데요. 오늘 바로 그 무인도 물건이 온전하게 나왔습니다. 무인도 중에서도 개발이 가능한 물건이라서 정말 내가 만약 부자라면 그냥 덜컥 사고 싶은 그런 무인도 섬입니다. 당연하게도 이번 무인도 물건은 가벼운 마음으로 이런 물건도 나오는구나 하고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이렇게 지금 등대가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서 확인하셔야 될 사항은 이 나무가 자라고 있는 위치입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만조 때 물이 차는 위치이고요. 지금 이렇게 바닥이 드러났죠. 등대도 바닥에 드러나 있는데 여기까지가 간조 때의 바닷물의 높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략적으로 제가 가늠해 볼 때 5m에서 10m 사이 한 7, 8m 정도는 높이 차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면 물이 여기까지는 찼던 흔적이 보여지고요. 이 바닥 쪽이 물이 빠졌을 때 간조식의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등대는 사람이 거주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고 불이 켜지거나 하는 그러한 등대로 보여집니다. 네, 이번에는 등대가 이쪽에 보이고 있고요. 이 뒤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은 다 돌로 되어져 있는데 이쪽은 약간 이런 해변이 보이고 있으시죠? 이렇게 해변이 이쪽에는 약간 위치하고 있다. 대부분의 나무는 소나무이다. 소나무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까이서 찍은 사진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다 돌로 되어져 있는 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돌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돌로 되어져 있는 섬은 배들이 정박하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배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배가 정박을 해야 되는데 배가 이렇게 정박을 하게 되면 돌에 부딪혀서 배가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돌로 되어 있는 섬은 떨어져서 정박을 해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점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가까이에서 찍은 등대의 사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등대가 약간 조금 기울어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여기 요 사진에서 확인하셔야 될 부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배가 정박하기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 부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 정박하기가 조금 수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몽돌? 이렇게 바다 보면은 몽돌 해변이라고 해서 자갈돌 같은 걸로 이루어진 그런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자갈돌, 갯벌 이런 게 조금 섞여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배들이 이렇게 해서 정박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건지 위치는 이 여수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수 앞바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섬은. 그리고 이 위쪽으로는 광양, 또 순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바다 쪽으로는 이 바로 옆쪽으로 해서 이 한려해상 국립공원, 아래쪽으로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게 되면 물건지 위치 위쪽으로 여수시청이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주시청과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6km 정도. 지금 물건지 풍락도가 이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실제로 무인도이기 때문에 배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운항은 따로 편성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개별적으로 이 앞쪽에, 이 방파제 쪽에 보면은 이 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요 앞쪽에 이 방파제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방파제 앞쪽에 보면 이렇게 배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양경찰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출항신고를 하고 이제 그 섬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선장님을 통해서 뱃삭을 내시고서 별도로 들어가셔야 될 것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보이는 요 섬이 바로 풍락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파제 쪽에서 풍락도까지의 거리는 대략 800m, 1km가 채 되지 않거든요. 직선거리로 800m 정도 되어서 800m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이고, 실제로 아까 로드뷰에서 보신 것처럼 눈으로도 바로 앞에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수 쪽하고 이 소경도 쪽이 핸드폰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풍락도도 핸드폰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핸드폰을 통해서 이 선장님과 연락을 해서 왔다 갔다 가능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단순히 저의 생각이기는 한데요. 이 풍락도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주변으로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보이시죠? 만조 시기가 있고 간조 시기가 있는데, 간조 시기는 물이 쫙 빠져나가는 시기이거든요. 이 물이 쫙 빠져나가게 되면 요 거뭇거뭇한 부분까지 아마 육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땅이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이 풍락도와 노랑도, 그리고 이 위에 보면 이렇게 위에도 섬이 있거든요. 이 섬까지 이 거뭇거뭇한 선들이 지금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한 달에 두 번, 보름에 한 번씩 해서 한 달에 두 번, 간조 시기 때 아마도 육지화가 되면서 사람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바닷길이 열리게 되면 이 길들이 서로 연결이 돼서 섬들이 하나로 뭉쳐지게 되는, 다닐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이 위쪽에 여수 쪽에 살펴보게 되면 요 가까이서 보면 이 여기에도 거뭇거뭇한 거 보이시죠? 요렇게 거뭇거뭇한 거 이렇게 주변으로 보이시죠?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해당 지점의 road view인데요. 보이시나요? 앞에 갯벌. 이렇게 앞에 갯벌이 보이고 있죠. 바닷길이 열렸습니다. 보시면 이 갯벌을 통해서 바닷길이 열리면서 이 앞쪽에 보이는 섬, 두 개의 섬 보이시죠? 여기까지 사람이 걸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경운기라든지 트랙터, 사륜구동 그 차량들 요런 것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거뭇거뭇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 세 개의 섬이 연결되어 있는데 자세하게 확대를 해서 보면 아마도 여기도 요렇게 연결이 되지 않을까. 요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도 아마 연결이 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 부분이 요렇게 찻길이 열리는 겁니다. 사람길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는 지금 보면 소경도는 개발이 돼서 사람이 살고 있는 유인도거든요. 유인도. 유인도인 소경도에서 차량 길을 통해서 요렇게 해서 풍낙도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무인도이기는 무인도이지만 이거 굉장히 메리트 있는 무인도 아닙니까? 이거는 정말 한번 필수적으로 현장에서 탐문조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만조시기에 간조시기 때 맞춰서 현장에 한번 가셔서 체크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예, 본 토지의 토지 정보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2409평의 임야이고요. 지금 현황은 용도지역이 자연 녹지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도로하고 접해져 있지 않은 맹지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 녹지지역의 특화 경관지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무인도서 기타의 준보전산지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중에서도 이 무인도서 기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무인도서는 네 가지 유형의 무인도서가 있거든요. 그 네 가지 유형 중에 본 물건은 개발 가능 무인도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가지 유형의 무인도서 중에 가장 개발이 수월하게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건번호 2022 타경 4950 매각기일은 2023년 8월 21일이고요. 최초 입찰가 2억 382만 7,200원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 말소 기준 권리를 포함한 모든 권리는 소멸되므로 깨끗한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무인도라는 특별한 물건이 나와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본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반드시 현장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10분 경매였습니다.